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책 읽어드립니다 시간이고요. 오늘은 감정의 발견 이 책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원래 한 주에 한 권의 책을 소개를 드렸었는데 이 감정의 발견은 한꺼번에 축약해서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아까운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세 주에 걸쳐서 지금 소개를 드리고 있고요. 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일 부 우리는 감정을 표현한 자유가 있다 라는 내용으로 이 주 전에 소개를 드렸고요. 지난주에는 감정을 다루는 다섯 가지 기술, 감정을 인식하고 이해하고 이름을 붙여서 표현하고 조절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행복과 성공을 부르는 감정기술 적용법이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어, 구 장과 십 장, 십일 장의 내용에서 보시다시피 가정, 학교, 직장, 그러니까 전 생애를 아우르는 감정 조절 방법, 감정 기술을 적용하는 방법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부터 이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플랫폼은 씽크와이즈라고 하는 마인드맵 플랫폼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어, 요 내용들 예, 다 말씀드릴 순 없고 축약해서 안내드리고 있다는 점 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 책 괜찮으니까 시간 나실 때 한 번씩 어, 구입하셔가지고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먼저 가정에서의 감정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꼭지로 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결국은 가정에서 부모가 감정을 능숙하게 다루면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따라 배운다. 여기 첫 번째 꼭지가 거의 다른 내용들은 다 이끌어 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감정을 어떻게 하면 어, 능숙하게 다룰 수 있을까? 결국에는 메타인지를 안내를 하고 있고요. 이 메타인지라고 하는 게 인지 위에 인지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나의 감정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어, 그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고, 부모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아이는 자연스럽게 배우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 부모가 감정을 조절할 줄 알아야 아이의 감정도 조절할 수 있고, 또 아이들은 끊임없이 부모를 관찰하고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싶은가, 또 어떤 감정을 부모가 조절을 하느냐에 따라서 아이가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부분을 좀 살펴보시면 가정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기 바라는지 현장을 만들어라 라고 하는 건데, 가족으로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싶은지, 또 이런 감정을 어, 최대한 자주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현장을 따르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를 어, 구체적으로 한번 설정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더 좋은 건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 예, 직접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유아기를 거쳐서 이후에는 어, 대학까지도 다니고요. 지금 현재는 평생교육사회라고 해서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도 어, 대학이나 대학원에서 공부를 계속하고 계신 걸 보실 수 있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전 생애를 걸쳐서 유치원에서 대학교까지 학교에서의 감정 표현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한 번쯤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접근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아이들의 감성지능을 키우려면 학교와 교사가 바뀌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 어린이 다섯 명 중 한 명은 우울이나 불안 같은 정신건강 문제를 겪고 있다라고 하고요. 또 교사와 가-, 학생이 감정적으로 가까운 관계가 되면 자연스럽게 학습 효율도 더 높아지기 때문에 네, 그런 측면에서 접근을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결국에는 지금 현재 많은 나라들이 긍정적인 관계를 맺기 위한 감정교육 과정을 도입을 하고 있는 것은 어, 이런 맥락을 같이 이해하고 어, 적용하고자 하는 생각이 전 세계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 이 내용들도 한 번씩 살펴보시면 학교 생활을 하는 전 과정에서 감정이라고 하는 지혜를 풀어주면서 어, 건강한 아이들을 만들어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대학 교육을 마치고 난 이후에는 직업을 얻게 되는데요. 뭐 물론 이제 개인차가 있긴 하죠. 어, 직장에서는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좀 어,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기에서는 감정 전염이라고 하는 개념을 설명을 하는데요. 우리의 감정은, 아, 감정과 기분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에게 팀 전체로 전염된다라고 하는 네, 이런 내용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어떤 한 장소에서 한 사람이 기분 나쁜 행동을 하고 또 뭐 한숨을 푹푹 쉰다던가 계속 짜증을 낸다던가 하면 주변에 계신 분들도 다 전염되는 거 보신 적 있으시잖아요. 그 내용들로 음, 해석을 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감성 능력 부족과 비즈니스 실패는 상관이 있는가? 요 내용은 한번 예, 읽어보시라고 예, 채워넣지 않았습니다. 요 내용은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리더의 감정 조절이 그 조직을 이끌어 가는데 엄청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파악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에 걸쳐서 감성 능력을 탐구하면서 사람들이 더 많은 습관을 개발하고 유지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내용을 안내를 하고 있고요. 또 과도한 업무 몰입과 번아웃 증후군 이런 것들은 언제나 함께 오기 때문에 업무에는 적당히 몰두하고 또 좋은 성과를 어, 거둘 수 있는데 지나치게 몰두하면 번아웃으로 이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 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나쁜 상사는 감성지능이 낮고 좋은 상사는 감성지능이 높다라고 하는 이 꼭지의 내용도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어, 결국은 기업 문화 자체가 조직의 감정적 상태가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라고 안내를 하고 있고요. 네, 오타가 좀 있네요. 오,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구성원의 감성지능에서 비롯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책의 주제는 마지막에 제시를 하고 있어요. 감정의 지혜를 터득해서 개인의 성장과 변화를 이끌어내자라고 하는 어, 큰 주제로 이 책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감정에 대해서 지금 연달아 몇 권의 책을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최근에 만난 가장 괜찮은 추천하고 싶은 책을 만났습니다. 이 감정의 발견이라고 하는 책 꼭 한 번씩 읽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여기에 지금 저도 여기 네, 요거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네, 책, 칼, 책갈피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네, 요거를 이제 여기저기 붙여가면서 읽어봤는데 다시 한번 읽어볼 때 이, 어, 붙여둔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려고 예, 메모도 조금씩 해놨습니다. 근데 뭐 그런 것까지 <laughs> 네, <laughs> 이렇게 보여드리기는 조금 그래서 네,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주간 안내드린 감정의 발견 이 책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주 이 시간에 더 좋은 책으로 만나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